대구보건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지원을 환영합니다.
아무거나 먹나요? 절대 그럴 수 없죠. 나는 소중하니까.
그렇다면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고민하지 말고 대구보건대 식품영양학과가 있으니까요.
영양사가 되는 길, 지금부터 식품영양학과를 소개합니다.
식품영양학과 영양교육 및 상담실을 소개합니다. 여기는 이론 강의와 실무가 함께 더해진 공간입니다.
먼저 저희 과 강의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쾌적한 환경과 우수한 교수진을 자랑하는 저희 식품영양학과 강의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의 건강과 영양이 그냥 이루어지진 않죠. 영양 판정을 통한 식이 처방을 실습으로 진행하는 영양 판정 실습실을 소개합니다.
식품 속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영양소의 평가와 분석을 통한 전문가의 길. 여러분들의 주인공 식품영양학과의 식품 분석 실습실을 소개합니다.
식품영양학과의 재미 조리실을 소개합니다. 조리사 자격증은 물론 위생사, 영양사 면허증으로 무장한 식품영양학과의 탄탄한 진로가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건강의 선두주자!
미래 식생활의 리더!
올바른 급식의 책임자!
올바른 식습관 알림이!
전문 영양사의 길!
대구보건대학교 식품영양과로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고령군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혜진 영양사입니다. 네, 저는 대구보건대학교 식품영양학과를 졸업을 했고요. 현재 이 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저희 센터에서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로 어린이 급식소를 대상으로 이렇게 방문 통일연극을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 사업의 일환으로 저는 오늘 이 유치원에서 어린이 급식소 방문 통일연극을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이런 어린이 교육뿐만이 아니고 조리사님을 대상으로 해서 위생안전 또는 영양 관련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지원을 하고 학생 여러분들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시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멋진 영양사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업체 영양사로 근무 중인 대구보건대 식품영양학과 졸업생 정성민입니다. 제가 대구보건대를 다니며 가장 든든했던 점은 교수님 분들이셨어요. 어, 지루하지 않은 수업 방식, 현장감 넘치는 현장 실습, 또 정기적인 일 대일 개별 상담이 아무래도 취업에 빨리 될 수 있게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졸업 후에도 뒤에서 취업할 수 있게 끝까지 도와주셨던 분들이셨기 때문에 만약 지금 식품영양학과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대구보건대 식품영양학 전공을 선택하신 것도 후회 없는 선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